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지식을 전해드리는 지식횡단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의 하락세가 연일 거세게 압력을 받다가 둔화가 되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반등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나눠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도움될 만한 정보들과 이벤트까지 준비해 놓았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 가격이 지난주에 10% 이상 하락하면서 현재 0.36달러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이는 사상 최저치에 위험할 정도로 가까운 수준이었는데 하락세가 여전히 유지되고 있지만 몇 가지 단기 신호가 파이코인이 소폭 반등할 준비가 되었음을 시사해줍니다. 어떤 게 그래도 반등을 기대할 수 있게 만드는 일일까요? 초기 구매자들의 관심의 징후가 표면 아래에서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관심이 계속된다면 파이코인 매도자들이 적어도 일시적으로 통제력을 잃을 수 있겠습니다. 자금 흐름 지수도 한몫하고 있죠. 조용한 강세 divergence로 일일 차트에서 자금 흐름 지수가 미묘하지만 중요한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파이코인 가격이 낮은 고점을 형성했지만 자금 흐름 지수는 더 높은 고점을 기록하면서 약한 상승 divergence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전에는 8월 3일부터 9일 사이 이와 같은 일이 발생하며 파이 가격은 0.32달러에서 0.46달러로 반등하여 며칠 만에 거의 30% 급등한 전례가 있는데요. 현재 자금 지수는 40 미만에 머물러 있으며 며칠 내에 40을 넘으면 두 개의 연속적인 더 높은 고점을 형성하게 되겠습니다. 확인이 되면 이는 판매자들이 물러나기 시작했다는 첫 번째 신호가 될 수 있겠는데요. 자금 흐름 지수는 가격과 거래량 데이터를 결합하여 매수 및 매도 압력을 추적하고 하락하는 가격 동안 자금 흐름 지수가 상승하면 종종 축적이 진행 중임을 암시하게 되겠습니다. 파이코인 매수자들이 아직 승리하지는 않았지만 4시간 차트의 BBP 지표는 매도자들이 지치고 있음을 나타내고 매도 측의 모멘텀은 이전 사이클에 비해 약해진 상태이죠. 그때는 매도 강도가 공격적으로 형성되었습니다. 이 매도 강도의 감소는 반전을 확인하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파이코인 매수자들이 적절한 수준에서 밀어붙인다면 반등을 위한 공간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특히 모멘텀이 덜 일방적으로 보일 때 그런데요. 비슷한 매도 모멘텀의 약화는 8월 초에도 관찰되었습니다. 이는 상승하는 자금 흐름 지수와 거의 30%의 가격 급등과 일치하는데요. 이는 앞서 강조된 바와 같은 모양을 보여주고 있죠. BBP는 실시간으로 매수자와 매도자의 강도를 측정하고 하락세 동안 매도 모멘텀이 둔화되면 종종 단기적인 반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겠습니다.
현재 파이코인의 단기 목표로는 현재 수준이 유지되고 매수 압력이 증가하는 순간이 될 텐데요. 대략적인 예측이 가능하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100%라는 숫자는 투자라는 상황에 없는 일이다 보니 이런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우린 이 상황을 어떻게 타개해 나가고 손해 없이 똑똑한 투자를 할 수 있는 걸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안드리고 싶은 타개 방법은 저희가 여러 시험을 기반으로 제작한 파이코인 챗봇입니다. 파이코인 전용 AI 챗봇 매니저가 공식적으로 최초 제공 맞춤형 AI 챗봇 서비스로 런칭을 했습니다. 파이코인 챗봇은 내 파이코인 잔고, 평단, 보유 기간까지 실시간 분석해서 오늘 사도 될까요? 지금 익절 추가 매수할까요? 이런 질문들을 바로바로 AI가 답해줘서 가격의 급등락, 신규 상장, airdrop, 지원금 이벤트 등 남들은 망설일 때 숫자로 우리끼리만 실시간 경고 알림을 받는 시스템인데요. 그리고 매일 최신 뉴스, 내 전략까지 모두 1대1 맞춤으로 번호를 남긴 분들에게만 비공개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 챗봇의 진정한 진가는 개인 맞춤형 트레이드 서비스라는 것입니다. 챗봇 창에 내 파이코인 지갑 잔고 얼마야? 혹은 상장 소식 있어? 0.35달러에 더 사도 돼? 매도 타점 잡아줘 등 이렇게 물어보면 매매 타이밍, 이벤트 정보, 내 투자 전략까지 맞춤형으로 도와줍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을 꾸준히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VIP 분들 한정 선착순으로 챗봇 무료 배포를 실시 중에 있습니다. 이번 주 한정 파이코인 챗봇 서비스를 지금 선착순으로 번호 남기신 분들에게만 무료로 열어드릴 예정인데요. 영상이 내려가게 되면 다시 신청을 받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라 정말 궁금하시고 간절하신 분들에게만 메일로 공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계좌와 정보, 뉴스, 실전 투자 성공 사례까지 챗봇 하나로 모두 체험할 수 있게 바로 특별 참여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름인데 바캉스 가셔야죠. 파이코인 챗봇으로 단타 혹은 장타로 쉽고 빠르게 70에서 80 혹은 100만 원 이상 휴가 비용 벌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한정된 인원만 받을 수 있는 이벤트이니까요. 010-9627-3205번호로 공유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파이코인 챗봇 바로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게 당일 사용 안내 문자 전송과 링크 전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 모두 100% AI 챗봇이 응답을 해줄 수 있을 텐데요. 전부 내 상황에 맞춰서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1대1 자동 투자 비서, 파이코인 챗봇, 파이오니어라면 누구나 받으실 수 있고요. 문자 전송이 어려우신 분들은 아래 하단 더보기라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가 전송이 되어서 제가 확인 후 챗봇 사용하실 수 있는 안내 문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모두 무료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자금 흐름 지수의 더 높은 고점 설정은 마지막 파이코인 가격 급등을 촉발할 텐데요. 이는 현재 형성되고 있는 것과 매우 유사하며 꾸준히 귀추를 주목해봐야 할 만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